작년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시즌 도중 팀에서 하차까지 하고 일 년 육 개월 징계를 받은 클리드가 부쩍 살이 빠진 모습으로 방송을 켰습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시작으로 변호사, 가족, 에이전트 상담을 받고 켰다. 변호사는 나중에 키는 게 어떠냐 했지만 허위 사실이 많아서 일찍 키게 됐다. 하루도 후회 안 한 날이 없고 모든 걸 다 잃은 느낌이고 오늘까지도 후회하고 앞으로도 후회한다. 하루하루 반성 중이고 저를 소수의 인원이더라도 응원해주신 분들께 아무 말 없이 사라지면 예의가 아닌 것 같다. 원래 클리드라는 선수를 응원한다고 말도 못하게 돼서 죄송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마음 같아서는 한 분 한 분 사과드리고 싶지만 이렇게밖에 사과 못 드리는 점 죄송하다. 저번 공정위원회 자료조사 때 에스엔에스 격려 메시지도 많이 와 있는 것을 보고 죄송하고 한편으로는 감사하다고 느끼고 있어 무리 일으킨 점 정말 죄송하다. 허위 사실에 대응하자면 저는 한국인이고 왜곡된 부분이 많다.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괜찮아지면 다시 키도록 하겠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 라는 말을 남기고 방송을 종료하였습니다. 화교에 관련된 내용으로는 클리드는 엘피엘에서도 오래 활동했으며 중국어를 현지인처럼 자유자재로 구사하기 때문에 화교라는 허구의 소문이 퍼졌는데 어머니께서는 아들이 걱정되어 굳이 알리지 말라고 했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커뮤니티에선 여전히 클리드를 비판하지만 일 년 육 개월 정지는 과한 징계라는 소수의 의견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